선생님이 읽어주는 어린이 성경이야기.
194번 이야기. 바울이 세 번째 선교 여행을 했어요. 사도행전 19장 말씀. 바울이 두 번째 선교 여행에서 돌아온 후에 주님은 곧바로 바울을 세 번째 선교 여행으로 보내셨어요. 이번에 바울은 에베소를 방문하고 싶었지요. 바울은 두 번째 여행에서 에베소를 방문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는 그리스도인 친구였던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집에 머물렀지요. 두 사람은 바울과 같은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어요. 물론 우리가 아는 바울은 설교자였어요. 하지만 바울은 다른 일도 하고 있었어요. 천막을 만드는 일이었지요. 그 시대에는 사람들이 머물러 살 곳이 많지 않아서 자주 여행을 하며 천막을 가지고 다녔어요. 바울은 옷감이나 동물의 가죽으로 된 천막을 만드는 일을 했던 거예요. 세 번째 선교 여행에서 에베소를 다시 방문했을 때 바울은 돈을 벌기 위해 시간을 좀 내어 천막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다른 시간에는 설교했지요. 곧 바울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기로 약속하셨다는 걸 믿는 12사람을 만나게 되었어요. 이 12사람은 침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 설교했던 것도 알고 있고 요한의 침례도 받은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셔서 설교하시고 기적을 행하시며 고난당하시고 죽으신 후 무덤에서 하늘로 오르셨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어요. 12사람은 여전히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이 사람들이 바울에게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모두 듣게 된 건 정말 기쁜 일이었어요. 바울이 12사람에게 손을 얹어 안수하자 하나님은 이 사람들의 마음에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이 12사람은 바울을 돕는 자들이 되었어요. 바울과 이 12사람은 에베소 사람들에게 설교했어요. 바울은 2년 동안이나 날마다 예수님에 대해 가르쳤어요. 에베소와 근처 다른 여러 도시의 많은 사람이 바울의 설교를 들으려고 몰려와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바울에게 에베소에서도 특별한 기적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어요.
바울은 많은 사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쳐주었어요. 만약 어떤 사람이 너무 심하게 병이 걸려 바울에게 올 수 없으면 친구들이 그 아픈 사람에게 바울의 손수건이나 바울이 일하면서 사용한 앞치마 같은 것을 갖다 주었어요. 그러면 그 아픈 사람이 낫게 되기도 했어요. 하나님이 심지어 바울의 손수건이나 앞치마까지도 귀신들을 쫓아내는 데 사용하셨던 거예요. 바울의 적들과 예수님의 적들은 시기했어요. 이 적들은 자기들도 바울이 한 것처럼 귀신을 쫓아내어 유명해지고 싶었지요. 스게와라는 사람에게 7 아들이 있었는데 이 7 아들은 바울이 설교했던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떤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려고 했어요. 그 사람 속에 있던 귀신은 대답했어요. 내가 예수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희는 누구냐? 그러고 나서 귀신 들린 그 사람은 스게와의 7 아들에게 뛰어올라 싸웠어요. 스게와의 7 아들은 심하게 상처를 입고 벌거벗은 채로 도망칠 수밖에 없었지요. 에베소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서 바울이 행한 기적이야말로 진실로 하나님의 기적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에 큰 영광을 올려드렸지요. 많은 사람이 바울에게 와서 자기 죄를 회개했어요. 그럼 이 사람들이 바울에게 올 때 뭘 가져왔을까요? 바로 마술 주문들이 담긴 책들과 부적들이었어요. 사람들은 큰 불을 놓고 이 책들과 부적들을 다 불태워버렸어요. 사람들이 태운 이 악한 책들의 가격을 계산하니 무려 은 5만이나 되었어요. 곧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 온 지역에 퍼지게 되었어요. 많은 사람이 이전에 섬기던 우상을 버리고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예배하기로 마음을 고쳐먹었어요. 이 사건은 데메드리오를 아주 걱정하게 만들었어요. 데메드리오는 여신 아데미의 작은 은 우상을 만드는 은세공업자였지요. 데메드리오는 아데미 은 우상을 만드는 다른 모든 은세공업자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자기들은 이 우상을 만들어 사람들에게 파는 일 때문에 큰 부자가 되었는데 지금 바울이 그걸 망쳐놓고 있다고요. 바울은 사람이 손으로 만든 신은 신이 아니라고 말했으니까요. 데메드리오는 에베소 사람들이 은 우상을 사는 일을 그만두고 아데미 여신의 아름다운 신전에 돈을 갖다 바치러 오는 것도 그만둘까봐 염려가 되었어요. 데메드리오와 다른 은세공업자들은 이야기할수록 화가 났지요. 그래서 그들은 소리치기 시작했어요. 위대하다, 에베소인들의 아데미여. 에베소인이란 에베소 사람들을 말해요. 그러자 사람들이 더 몰려들어 은세공업자들이 소리치는 것을 거들었어요. 위대하다, 에베소인들의 아데미여. 이 사람들은 바울의 친구 두 사람을 붙잡아 도시의 큰 광장으로 끌고 갔어요.
바울도 가려고 했지만 그리스도인 친구들이 그건 너무 위험한 일이라고 말렸어요. 점점 더 많은 사람이 달려와 소리질렀고 시끄러운 소리와 뒤섞인 외침들이 너무 커서 대부분의 사람은 심지어 왜 그 사람들이 그렇게 달려와 외치고 있는지조차 알지 못할 지경이었어요. 정말 웃긴 상황이죠? 그때 알렉산더라는 사람이 일어서서 그 시끄러운 무리에게 말하려고 했지만 사람들은 모두 큰 목소리로 위대하다, 에베소인들의 아데미여 라고 외쳤어요. 그들은 무려 2시간 동안이나 계속 외쳤어요. 그 후에 에베소의 한 관리가 와서 사람들을 꾸짖었어요. 이 관리가 사람들에게 에베소 사람들은 모두 아데미를 섬긴다는 걸 알고 있다고 말하자 무리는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이 관리는 사람들이 그렇게 시끄러운 소동을 일으킨 것에 대해 꾸짖고는 다들 집으로 돌아가라고 말했어요.